브레이크 많이 우회전 해봅시다.
많이.
어이! 자, 도로에서 우리는 도로에서 우리 도로.
어, 아니다. 도로에서.
<laughs>
아이고, 죽겠네. <laughs> 정말 죽겠네, 오늘.
자, 다시 우회전을 한다면은 또 여기 보면 연석에 보면 밑에 차선에 보면 꺾이는 지점 있죠? 자, 여기 핸들이 올 때 꺾었다가 왼쪽을 고개를 돌려서 확인을 하고 오른쪽 끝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우회전을 해볼게요. 네, 항상 사이드미러를 기준으로 하면 돼요. 내 차 사이드미러가 꺾이려고 할, 닿으려고 할 때요. 만나고 나서 돌리면은 늦습니다. 자, 내 차 사이드미러가 왔었을 때, 오려고 할 때 핸들을 돌리면은 편안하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켰어요.
아, 아, 아저씨, 양산 아저씨들 너무 급하다.
출발. 음. <laughs> 가속 떼고 돌리고
와이프도 집에 빨리 오는 거 안 좋아하는데.
<laughs> 풀면서 가서 이 차로 깜빡이 넣고.
저 아저씨들 안 비켜준대. 아까 속은 게 있어가지고.
음.
선생님, 내가 강서구에서 퇴근하고 탁 가면 다섯 시에 가잖아요.
음. 네.
가면 아저씨들이 엄청 빨리 막 가려고 그래.
어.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하면 하냐면 같이 카풀하니까 아니 저래 일찍 가면 부인들이 뭐라 좋아한다고 저래 일찍 가면 하면서 저래 가봐야 밥 준비 안 하면 햇반 줄게 되는데 좀 시간 딱 적당하게 좀 오면 되지.
네. <laughs> 아, 그런가요?
저래 빨리 올라오고 잘한다. 이렇게 가는 거 좀 무섭긴 하다.
음.
아직 난 아예 안 되지만 사상으로 바로 가는 길로 가면 되겠네.
<laughs>
아, 오늘 진짜 나 아까 거기서 멘탈 다, 다 나갔어요 지금.
닦았어요?
<laughs> 영도에 다 버리고 왔다 지금. 내 정신 영도 부처님한테 다 버리고 왔다. 와, 거기 그, 그 길, 와. 어, 나 여기 갑자기 여기 멘탈 나갔는데 선생님 어, 절로 가는 거죠?
속도 내고, 응, 괜찮아. 어, 앞에 차 따라가면 이때 가서 다 떼고.
응.
자, 왼쪽 차 보고, 왼쪽에 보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풀고, 오!
오, 무섭다.
잘했네요. 잘했네요.
나 옆에 있는 아저씨 붙을 것 같아 무섭던데.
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근데 자, 근데 급해지, 갑자기 급해진다. 급해진다.
어, 급해진다.
급해진다. 천천히, 천천히. 신호 보면서 우회전, 좌회전 연습할게요. 너무 좋아요, 여기는. 근데 운전을 해보면은 그것 말고는 다니까 뭐. 어, 여기 온 게 실내 운전 연습장 하고는 오지 않았으니까 우측 깜빡이 넣고, 어, 브레이크 많이 우회전 해봅시다.
아, 선생님 바빠가지고. 많이.
어이! 자, 도로에서 우리는 도로에서 우리 도로.
어, 아니다. 오, 도로에서, 도로에서.
<laughs> 예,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확. 자, 우회전.
아니, 예쁜 집으로 하니까 나 또 그쪽에 가는 줄 알았지.
어. 아.
자, 풀고, 아니, 핸들 보면 안 돼요.
네, 이,
자, 또 갑시다.
아, 핸들 보면 안 돼. 나, 선생님, 내 이게 문제다.
어, 핸들 보는 겁니고. 음.
맞죠?
그러니까 이제 우회전 연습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사실 요렇게 하면은, 자, 신호 보고 우측 깜빡이 넣고 또 우회전 해봅시다. 자, 전방이 신호기가 적색이니까 일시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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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시정지. 브레이크 살짝 떼고 일시정지 했다가 확인했죠?
네.
갑시다. 또 우회전 합니다. 자, 천천히 이제 가속 떼고 이제 돌리는 거예요.
여기서,
돌리고, 어, 돌려야 돼요.
여기서 돌리고.
음.
쌤, 이거 다 돌려야 됩니까?
아닙니다. 지금 많이 돌린 거예요, 사실은.
아니죠? 그쵸?
음, 지금은 많이 돌렸고,
아, 이게 어렵대.
음, 자, 요거 계속 연습을 해볼게요. 십 킬로미터 초반대까지.
예.
십 킬로미터 초반, 십 킬로미터 초반. 더 낮춰야 돼요. 더, 더.
어.
자, 밑에 보면 화살표 있는 거 보이죠?
예.
여기서부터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온다 할 때 브레이크 떼고 이제 돌리는 거예요. 핸들 돌리면서, 아, 괜찮아요.
아저씨 있다.
돌려봐요.
이래서 쓸게요.
하고 스톱. 이렇게 스톱. 이렇게 했죠?
응, 응.
이걸 우회전은 연습을 좀 해볼게요.
근데 이거 하다가 신랑하고 대파 싸웠어요, 선생님.
음.
삼성자동차 있는 데서. 한 시간 안 하고 갔다.
어, 자. <laughs> 브레이크 떼고 보세요. 이제 저기를 봐야지. 저 오토 홀드 꺼드릴게요. 자, 이때 오다가 이때 천천히 풀면서 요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응.
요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다시 갑니다. 여기가 좌회전 우회전 연습하기는 최고입니다.
아, 맞네.
진짜 최고입니다. 어디 가서 그냥 막 공터 가서 연습하는 거 진짜 의미 없거든요. 자, 또 갑니다. 속도 좀 내고 가다가, 아예 좀 내고 이제 연습이니까 저, 저 끝에 가서 도로에서 우측 깜빡이를 넣고 또 브레이크를 밟고 항상 속도 확 낮추고 확 낮추고 확 낮추고 어, 확 낮추고 밑에 화살표 봐봐요.
안 내고 싶다. 확 낮추고. 어.
바닥에 있죠.
예.
자, 이 부분이 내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올 때 브레이크 떼고, 지금 차가 오는지 안 보이니까 브레이크를 떼고 쉽게 이 도로에 꺾이는 지점에 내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올 때 이제 돌리면서 멈추는 거예요.
응.
돌리면서 멈춰봐요. 스톱하고 하고 안 오는 거 확인했죠.
어, 응.
이때 브레이크를 떼고 움직여서 살짝만 틀면 돼요.
떼고.
이 도로는.
아.
이제 푸는 거예요. 풀고 있고, 어, 풀고, 아, 도로를 보면서, 도로를 보면서 이진이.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자, 속도 내고, 속도 내고, 요렇게.
근데 이게 좀 안 되죠.
음.
여기서 속력을 십으로
자, 속도 십 킬로미터. 항상 거의 멈출 듯이, 멈출 듯이.
십 정도.
그렇지. 살짝 떼고. 자, 또 봐봐요. 어디서 보는지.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이제 또 돌리면서 뭐 왼쪽 보고 스톱하고,
스톱하고, 그 다음 떼고,
브레이크 떼고, 오른쪽 끝으로. 사, 이 양손으로 그냥 쓱 밀어주기만 하면 끝.
어, 밀어주고, 그 다음 이거 엑셀 밟아요.
풀고, 아니요, 풀고, 가속.
풀고 밟아요.
원래는.
아, 밟아서 튀어나갔구나.
음, 원래는, 원래는. 그렇지.
자, 또 갑니다.
난 미리 넣어놔야지.
음. 자, 속도 내고 도로에 꺾이려고 시작하는 부분들이 있죠.
예.
거기에 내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올 때 핸들을 돌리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타이밍을 잡으려고 할 때.
예.
근데 그 타이밍을 잡는 거는 쉬운데 핸들을 갑자기 확 꺾는다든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도로를 이제 봐야 되는 건데, 자, 브레이크를 밟고, 자, 그러면 만약에 이 도로에서는, 자, 여기서 멈췄죠.
음. 예.
어디서부터 꺾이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사실은 노란색 이 부분 있죠.
예.
그 차선이 앞에 보면은 횡단보도 흰색 부분이 저기서부터 사실은 도로가 약간 꺾이면서 가잖아요.
음.
조금 사실 더 앞에 가서부터 꺾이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저, 저기 하얀 색깔 꺾이는 부분에서 돌리란 말이잖아요.
음. 그렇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도로에 꺾이는 시작 지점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죠? 요렇게 되는 부분. 응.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그게 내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올 때, 그러면 더 가서, 그 대략적인 거예요. 완벽할 필요가 없어요. 더 가서, 더 가서, 이제 사실은 돌리는 거예요.
요, 여기다.
이렇게 천천히. 지금 이제 이것도 핸들을 조금 많이 돌린 거예요.
어.
어, 조금 많이 돌린 겁니다. 또 가봅시다. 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도로에 따라서 운전자가 달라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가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도, 그 도로 휘어진 각도를 보고, 아, 이만큼만 돌려야 되겠다, 이 정도로 돌, 그걸 이제 찾아 나가는 거예요.
음. 어, 그, 어, 그거, 그거 어려워요.
어, 그게 어렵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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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음.
내 지금 <laughs> 몸이 빨개진다.
<laughs> 왜요?
안 되는 게 계속 나오니까.
어. 자, 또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정지선에서 항상 정중앙으로 가다가, 자, 이제 여기는 이제 꺾이는 지점 사실은 횡단보도 여긴 거예요.
중앙으로 가다. 여기지.
그럼 브레이크 떼고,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할 때 왼손 열두 시를 하고, 이제 전 돌리면서 왼쪽 보고 하고 그냥 요렇게 쓱 밀어주면 이제 끝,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예. 빼고, 열두 시 한 다음에,
확실히 많이 안 돌리죠.
예.
어, 풀고, 그렇지.
그러고, 살 풀고,
속도 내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였다 하면은 지금, 만약에 여기는 꺾이는 지점 보이죠?
저기지.
더 가서 이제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딱 테두리, 테두리야, 테두리 일자가 딱 되는 부분이네.
그렇지. 그러면 더 가서 이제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그럼 이제 여기는 어디에서? 여기 노란색이랑 흰색 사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쓱 돌리다가 전, 확 돌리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어.
지금은 이제 이게 이제 핸들을 도로, 어, 도로 휘어진 각도를 보면서 해야 하는데, 그냥 핸들만 무조건 다 돌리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이 휘어지는 각도를 운전자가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자, 후진 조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봉이죠, 봉.
봉.
어. 자, 이 봉 부분에 사이드 미러가 왔을 때 천천히 돌리면서 스톱을 하고, 지금 핸들 빨리 안 돌렸죠?
내가 왔을 때, 예.
왜 이 각도가 그렇게 급한 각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 요렇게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하, 왔죠? 이제 풀고 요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작정 확 돌리려고 하면은 힘들어집니다.
저 옆으로 튀나갈까 무서워서.
음, 괜찮아요. 그, 근데 이제 잘못하면 이제 저기에 붙어버리는 거죠.
아.
인도를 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찾아야 합니다. 또 우, 우회전 해볼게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왼손이, 우리 연습할 때 왼손 오른손 했었나요?
그래서 열두 시, 열두, 예, 요 위로 꺾을 때, 예.
어, 했었죠. 음, 꺾을 때 그게 사실은 좀 더 편해요.
그치, 이게 이렇게
음, 자, 브레이크 밟고,
밟고,
자, 이제 또 찾아요. 자, 어디쯤에서 꺾일 건지 사실은 중간 봉이에요.
여기 이 중간봉, 여기서,
어, 그렇지. 여기 더 가서 이제 이렇게 쓱 천천히 하다가 확 돌리면 안 되겠죠, 여기는.
예, 어, 스톱하고, 어, 어, 없으니까.
그럼 오, 오, 절로 가고. 스톱 안 해야죠. 사람 없으니까. 브레이크를 떼고 요렇게 들어오는 거지.
엑셀 안 밟아도 되죠, 선생님?
어, 지금은. 이제 풀고, 풀고, 빨리 풀고, 다시 갑시다. 양산은 여기가 짱이에요. 아무리 봐도 차도 많이 없고 신호 다 있고 우회전 좌회전 연습하고 지금 약간 삐뚤하게 멈췄다.
지금요?
우리 차가. 어, 갑니다. 어, 가야 돼요.
어, 가야지.
아이고, 강아지 푸네. 왼손이 열두 시. 자, 어디서 꺾이는지 더 가서 이제 천천히 돌리다가 고개 한번 보고 따단해 놓고 이제 오른쪽 끝으로 쭉. 그렇지. 조금만 더 꺾었으면 좋았겠다.
스- 아, 맞아.
그렇지.
너무 크게 꺾었죠?
풀고 지금은 음, 다시 갑니다. 괜찮아요.
아,
또 갑시다.
왜 이렇게 안 될까, 이게?
<laughs> 이게 잘 되면은 사실은 운전은 그냥 다 끝난 거예요. 근데 이거, 이게 힘드니까 사람들이. 자, 또 우측 깜빡이 넣고, 자, 도로가 이제 우리는, 자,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약간 또 오른쪽이다.
어,
그렇지. 어디서 꺾이는지만 찾고, 아, 저기구나 하면 내 왼손이 열두 시 하고, 더 가서 사이드 미러가 꺾이는 지점에 올 때 여기서 살짝 돌리다가 스톱하고, 차 오는지 확인하고, 이제 브레이크를 떼면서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는 거지.
저기.
이제 밀어주는 거지. 오른쪽으로. 나이스. 잘했어요. 백 점.
그리고,
요거는 백 점. 핸들 보지 말고 좌측 깜빡이.
와, 이거 쌤, 그때 내한테 엄청나게 가르쳐 주는데.
음.
<laughs> 맞죠?
<laughs> 어.
그때 피가 쏟아지게 가르쳐 준 건데.
그러니까 왼손이 열두 시 하고 브레이크 떼고, 자, 꺾이는 지점 더 가서 이제 돌리는 거죠.
어, 더 가서 이제 돌려야 된다.
어, 스톱. 갑시다. 오른쪽 끝으로 가야 돼요.
풀고, 오, 잘했다. 잘했어요. 잘했다. 자, 브레이크 밟고, 어, 한, 일시정지를 하든 안 하든 천천히만 가면 돼.
일시정지 할까요? 어.
브레이크 떼고 가면 되겠죠. 이때 왼손 열두 시하고 꺾는 지점 확인했죠.
예. 여, 여보, 여보.
그렇지. 그리고 이제 왼쪽 보면서 차 오는지 보고 오면은 멈추고 안 오면은 이제 그냥 가는 거지.
안 오면 그냥 가고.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이제 풀고, 오, 핸들은 보지 말고, 핸들만 보지 말고, 어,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핸들, 핸들을 보지 말고. 아, 네, 진짜 갑자기 기분 좋아졌다. 칭찬 받아갖고.
지금도 잘했는데 핸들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도로를 안 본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내 차가 어디로 가는지 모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항상, 음, 봐야 합니다.
이제 잘했으니까 집에 갈까요, 선생님?
오, 조금만 더.
아, 우리 선생님들은 너무 독한 것 같다. 내 아무리 생각해도.
자, 아, 그래요?
어제도 화장실도 못 가게 하고.
우측 깜빡이 넣고 천천히 브레이크. 속도 항상 십 킬로미터. 항상 십 킬로미터. 지금 약간 봐봐요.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지금?
어, 앞에 일시정지 선 넘은 것 같아요.
우리 차가 어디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음, 모양을 한번 봐요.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는지.
모양이 아, 이쁘지 않은 모양이네.
음, 뭐, 어, no. 자, 브레이크 떼고 삐뚤해요.
아, 이거 보이 그렇네.
앞에 봐봐요.
선생님, 내가 왜 삐뚤한 줄 알았어요.
왜요?
여기서부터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 이 상태에서 그냥 브레이크를 떼고 일직선으로 오다가 오다가 자, 도로 이제 왼손이 열두 시를 하고, 자, 여기는 첫 번째겠죠?
오다가. 예. 예.
어, 우측 깜빡이를 넣고, 자, 여기서 이제 돌리면서 고개 돌려서 한번 보고 오른쪽 끝으로. 그렇지. 이때 풀면서 가속, 핸들 풀고 가속 쭉.
아, 가속을 너무 빨리 밟았다, 맞지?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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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핸들을 꺾으려고 하면 안 돼요. 항상. 음. 또 마찬가지예요. 또 우측 깜빡이 넣고. 근데 도로 이제 어디서 꺾는지는 눈에 들어오죠.
예.
꺾이는 지점이에요. 항상 왼손이 열두 시하고 가야 됩니다. 안 멈춰야 돼. 안 멈춰야 돼.
예.
더 가서, 더 가서, 이제 돌리면서, 그렇지.
여기다.
돌리면서 너무 많이 꺾었다.
어, 너무 많이 꺾었다.
어, 너무 많이 꺾었어요. 자, 속도 내고, 풀고, 갑니다. 좌측 깜빡이 넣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도로를 보면서 얼만큼 꺾을지를 이제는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응, 응, 응.
깜빡이 끄고 우측 깜빡이 넣고 지나서 미리 이렇게 붙일 필요 없어요.
어,
어차피 옆으로 차 못 지나가요. 이 차 지나오면은 우리가 이렇게 자리를 어 먼저 차지하는 거죠.
어, 그렇지.
자, 안 멈춰도 됩니다.
예.
지금은 브레이크 밟고 더 많이 밟고 십 킬로미터 항상 어 잘못 밟았다 떼고 왼쪽 한번 보고 없죠. 자, 이제 돌리면서 따단하고 휙 돌리면 안 된댔죠.
이제 돌려야 된다.
확 돌리면 안 된댔죠.
아,
그러면 이제 약간 오른쪽에 이렇게 붙는 느낌이 나는 거죠.
그렇지.
음, 다시 속도 내고, 음, 급하게만 안 하시면 돼요. 급하게만.
급하기만 하면 되는데.
음, 항상 일직선. 이때 이제 항상 브레이크를 십 킬로미터 초반대까지 빨리 떨어뜨리는 거죠. 이렇게 천천히. 그리고 왼손이 열두 시 하고 멈추지는 말고, 어, 더 가서, 자, 돌리다가, 어,
음, 맞아요. 쉬고 여기서 꺾어야지. 보고 스톱.
스톱. 저 차 때문에 브레이크 떼고 가는 겁니다.
예. 하, 하나 더 와요, 선생님. 아, 저거는 가네.
어, 그렇죠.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면서 좀 더 꺾고, 제가 애매하게 왔어요, 사실. 풀고, 저 친구가 오른쪽 끝으로 붙은 것도 아니고 정중앙으로 왔거든요.
예.
갑니다. 깜빡이 놓고,
십으로 맞출까요?
어, 이제 브레이크. 이때 이제 살짝 떼고, 왼손 열두 시 브레이크 살짝 떼고, 더 가서, 더 가서, 이제 돌리면서, 어, 하고 이제 쭉 밀어주는 거지.
여기다.
이때 가속을 미세하게 하면서 풀고, 핸들 보지 말고, 요렇게, 어, 요렇게 다시 갑니다.
어, 핸들 안 보고, 아, 핸들 안 보세요, 핸들 안 보세요. 핸들 안 선생님 때문에 오늘 약 하나 먹고 자야 되겠다.
왜, 왜, 왜 약을 먹습니까?
<laughs> 근육이한테 먹고 자야.
어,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운전하게 되면은 좌회전, 우회전에 대한 부담이 없어야 되거든요. 주행은 제가 볼 때는 괜찮으시거든요.
그쵸.
자, 일시정지했다가 확인하고 갑시다. 또 꺾이는 지점 찾고 더 가서, 자, 이제 돌리면 천천히 도로를 보고, 도로를 보고, 그렇지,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여기다.
자, 이제 이때 가속을 살짝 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 잘 봤는데 <clears throat> 어, 아니요, 아니요, 잘했어요.
조금 느렸어요.
지금 진짜 잘했습니다. 잘했고, 지금처럼 도로를 보면서 핸들 돌리는 속도를 잡으셔야 합니다. 자, 속도 내고, 이번에는 저 신호 지나서 한번 가볼게요. 다 계속 똑같이 생긴 우회전 하는 것보다 속도 좀 빨리 내봐요. 음.
아니, 그거 해도 되는데.
깜빡이 끄고, 자, 이거 지나가서 우리는 우측 깜빡이 놓고, 자, 오른쪽으로 들어갈게요. 차선 변경. 이제 이렇게 우회전 해볼게요.
어.
또 다르게 생긴 우회전이니까. 자, 깜빡이 끄고, 자, 여기서도 꺾이는 지점을 찾아야 되겠죠. 눈에 보이나요? 어디서 꺾이는지 이제 바로 보이죠?
예, 예, 보여요. 예.
자, 더 가서, 더 가서, 이제 쓱 돌리다가, 천천히 돌리다가, 보고 가는 거죠. 아, 앞에 보고. 많이 붙을 것 같으면 살짝 풀어주고, 그렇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풀고, 또 갑시다. 잘했습니다. 또 가다가 또 해볼게요. 일시정지.
일시정지, 그 다음에 손 열두 시.
그렇지. 더 가서,
들어, 더 가서 꺾이는데 딱 차, 전에.
그렇지. 이제 돌리다가 살짝 돌리다가 왼쪽 고개 돌려서 한번 보고, 없으면은 이제 바로 그냥 쑥 밀어주는 거지.
보고.
쭉.
아, 좀 크게 돌렸어요?
그렇지. 약간, 약간 풀고.
약간.
자, 또 저기서 바로 우회전 할 겁니다. 이번에는.
자, 우측 깜빡이 넣고, 요런 거는 안 멈춰도 되겠죠.
네.
사람이 그냥 브레이크 많이 잡고 더 가서, 그렇지.
여기서 돌려야 되겠다.
나이스. 가속 살짝 풀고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타이밍만 잡고 핸들 돌리는 속도만 조절을 해주면은 쉬워집니다. 자, 또 우회전 할 겁니다.
네.
음. 받으셔도 됩니다.
아니요.
<laughs>
지금 이렇게 한다.
갑시다.
파란불.
음, 갈게요. 더 꺾인, 더 가서 이제 슬 돌리다가 왼쪽 보면서 더 꺾어주고 쭉 끝.
네.
풀고 또 우회전.
쌤, 여기서 잠깐만 수습해도 됩니까?
어, 수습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수습해요?
그냥 브레이크 밟으면 되죠.
아. 아이고, 죽겠네.
<laughs>
<laughs> 정말 죽겠네, 오늘.